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오늘 순서 출발합니다. 요즘 잠이 오지 않습니다. 한때 숙적이었지만 그러나 친구의 나라, 이웃나라 일본과 함께 벌이는 이런 갈등 양상, 일본의 경제 보복, 여러 가지 반도체 품목에 이어서 이제는 화이트리스트 삭제까지 하게 될 경우 일본과의 관계는 악화일로를 걷게 될 겁니다. 저에게도 일본 친구들이 많습니다. 시민운동가 아유미상, 또 일본의 국회의원 나오키상, 그리고 저와 함께 언론기관에 함께 일했던 가와구치상, 야마모토상, 많은 일본 친구들이 있습니다. 만나면 참 좋습니다. 친한 친구입니다. 얘기도 나누고 가족들 안부를 묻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과 우리는 전쟁 상황에 돌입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우리가 임진왜란, 정유재란, 일본의 침입을 받았었고요. 물론 또 고려시대에 많은 왜구들이 우리 고려 해안을 침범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술국치, 대한민국이 일본의 식민지가 돼서 그 오랜 기간 고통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과거를 다 용서하고 일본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갈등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한일 관계, 또 한반도와 동북아의 미래를 생각할 때 잠이 오지 않는 그런 불면의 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밤에 제가 글을 곰곰이 생각하다가 일본의 아베 신조 총리에게 쓰는 보내는 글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베 총리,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그렇게 잡았습니다. 아베에게 보내는 편지, 역사를 두려워하라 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베 총리가 어떤 사람입니까? 아베 총리 1954년생입니다. 우리 나이로 이제 만 65세, 65입니다. 원래 아베는 마이니치 신문기자인 아버지 아베 신타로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아내 요코상과의 관계에서 차남으로 태어났고요. 여러 가지 체계적인 정치 교육도 받았습니다. 중의원 의원이 되었고요. 특히 일본의 이 정치학을, 대학에서 정치학을 전공하면서 전통적인 그런 정치인으로 커나갔습니다. 중의원 선거에서 또 여러 차례 당선이 됐었고요. 일본에서 90대, 96대, 97대, 98대 총리 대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본의 수상, 총리가 바로 총리 대신입니다. 사실상 두 번째 총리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일본으로 봐서는 가장 엘리트 정치인이고요. 그렇지만 그의 정치 성향은 굉장히 보수적이고 극우 성향을 띠고 있습니다. 이 아베 총리가 이끄는 일본 정계가 이제 한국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부정적이고 때로는 적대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베는 역시 일본 자민당의 간사장을 지냈었고요. 또 자민당 총재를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본 정치를 쥐락펴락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최근에 있었던 참의원 선거에서도 승리를 했습니다. 물론 그의 뜻대로 개헌을 할 수 있는 선까지는 만들지 못했지만 그러나 만만치 않습니다. 2006년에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굉장한 정치적 혼란이 있었고요. 또 리더십 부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갈등이 많았습니다. 그 와중에 총선에서 참의원 선거에서 대패를 합니다. 그러면서 연립정부가 깨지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총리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러나 2012년 총선에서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5년여 만에 다시 복귀를 한 뒤에 아베는 지금까지 총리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7년, 8년차 접어드는 그런 총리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 사이 일본은 많은 경제적 어려움을 회복했고 그러면서 일본의 정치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베는 경제에 있어서는 상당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일본의 경제가 굉장히 깊은 침체의 늪을 겪었습니다. 10년 동안의 늪이라고 하는 표현도 나왔을 정도로 일본은 경제대국, 세계 제2의 경제대국에서 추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아베노믹스라고 이제 불리죠. 특히 디플레이션 문제가 일본에서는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증시에 활력을 불어넣는 등 경제적으로는 상당히 성공한 모습도 보였습니다. 아베 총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일본의 지도자로 부각되고 있고요. 다른 사람이 필적할 만한 사람이 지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베가 이렇게 다양한 외교적 정책이라든가 또는 국내 정치적인 여러 가지 이 상황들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그러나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일본의 극우 세력들 그리고 과거사, 일본의 만행이라든가 외국에 대한 침략들, 또 주변국에 대한 영토 문제, 또 교과서 왜곡 문제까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극수주의적이고 민족주의자적인 면모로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일본의 야스쿠니 신사, 거기에는 전범들이 있죠. 사실은 총리는 그곳을 참배하지 않는 것, 그리고 국회의원들도 그곳에서 참배를 꺼리는 것이 사실상 평화를 지향하는 일본 정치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베를 중심으로 한 극우 세력들은 이런 전범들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를 수시로 참배하고요. 또 우리 교과서 왜곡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
외교적으로 미일 동맹을 중시합니다. 미국의 목소리는 거의 전적으로 경청합니다. 트럼프뿐만 아니라 과거에 미국의 전임 대통령과 미국의 이런 정치권의 압력에 대해서 일본은 거의 대부분 다 받아들여왔습니다. 일본이 미일 동맹을 기치로 해서 자신들의 외교 안보와 또 경제 흐름을 미국이 쥐고 있다고 믿기 때문에 미국의 방침에는 전적으로 따라온 것이 일본의 외교 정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중심이고 중국과 러시아와는 상당한 갈등 관계도 가져오고요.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는 때로는 압박으로, 때로는 친선으로 이런 정책들을 펼치고 있지만 아베 총리가 등장한 이후로는 우리 한국과는 상당한 긴장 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대북 정책에 있어서는 굉장히 강경합니다. 북한에 대한 경제 제재, 또 여러 가지 무력 시위라든가 또 북핵 문제 등에 있어서는 굉장히 강경한 노선을 펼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본은 내적으로는 경제를 살피면서 외적으로는 미국과 협력하되 주변국들에 대해서는 아시아의 패권국으로의 위상을 찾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지속하고 있는 것이고요. 아베 총리의 최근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압력과 경제 보복 역시 그런 양상입니다. 그리고 특히 일본의 자위대는 일본이 과거 전범 국가였습니다. 태평양 전쟁, 진주만 공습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무런 선전포고도 없이 일본의 항공기와 항공모함들이 미국의 영토인 진주만을 폭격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일본은 태평양 전쟁과 이후에 많은 전쟁에서 참패함으로써 패전국이 되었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 경제대국으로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자위대는 전쟁을 할 수 없도록 국제법과 또 일본의 헌법에 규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이제 전쟁할 수 있는 나라가 되려고 합니다. 중국과 러시아 이런 패권국에도 맞서고요. 또 아시아에서 핵심적인 권력을 쥔 국가가 되기 위해서 지금 아베 정부가 펼치고 있는 그런 노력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대한민국의 경제성장 그리고 외교적으로 최근에 한국이 상당히 중심이 돼가면서 촉진자이자 중재자로서 트럼프도 설득하고 중국과 러시아와도 협력하는 모습을 보이자 아베가 한국을 패싱하고 한국을 소외시키면서 미일 관계를 촉진시키는, 그래서 미국 그리고 일본, 인도를 중심으로 한 이런 외교안보의 축을 만들려고 하는 노력을 아베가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한국에 대한 경제 보복과 이후의 상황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그렇다고 봅니다. 최소한 세계를 이끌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역사에 있어서는 도덕성과 철저한 자기 자신의 국가에 대한 정당성을 확립해야 됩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 아베 정부는 그렇지 않습니다. 과거사, 침략의 과거사, 아시아 각국에 저질렀던 만행은 다 잊어버리고 일본의 정당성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영토 분쟁에 있어서도 일본이 과거 힘으로 점령했던 곳들 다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중국과도 그런 논란이 벌어지고 있고 우리 대한민국과는 독도라든가 다양한 이슈를 놓고 자신들의 나라, 땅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부터 지켜왔던 울릉도 바로 옆에 있는 섬 독도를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케시마의 날이라든가 다양한 것들을 만들고 교과서에서 마치 독도가 자신들의 영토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베 총리 지금의 모습은 너무나 너무나 야심과 야욕을 드러내는 패권주의적이고 군국주의적인 모습입니다. 과거 1900년대 초, 다시 말해서 1945년 태평양 전쟁으로 패전할 때까지 보여줬던 일본의 잔인했던 모습, 각국의 여성들, 오죽하면 네덜란드인 유럽의 여성들까지 끌어다가 일본군의 공창으로 위안부로 사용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말할 것도 없고 중국, 필리핀, 버마, 인도네시아 세계 각국의 여성들이 일본군의 공창이 돼서 참담하게 인권을 유린당하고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거기다 수많은 젊은이들이 강제로 끌려갔고 탄광에서 일하면서 일본군에게 봉사해야 됐고 우리나라의 무수한 물자와 쌀, 공, 식량들이 일본에 빼앗겼습니다. 대한민국 당시의 조선 땅은 처참한 아비규환의 지옥이 되었습니다. 바로 일본의 만행 때문이었습니다. 아베 총리는 그런 역사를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겁니다. 일본 내에서도 그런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이런 최근에 경제 보복뿐만 아니라 안보 보복까지 이어지는 이런 결정들, 저는 일본 정부 재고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베 총리가 과거에 대해서 직시하고 또 정말로 과거에 대한 반성과 참회를 할 때 일본은 세계 속에 함께 나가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베 총리 개인으로서는 정말 정치 엘리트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글로벌 국가로서 세계 속에서 민주주의를 선도하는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일본의 국수주의, 패권주의적인 모습, 주변국을 억누르고 과거에 자신들이 했던 만행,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악마적 만행입니다. 이런 악마적 만행을 스스로가 용인한다면 아베 총리도 악마가 되리라고 많은 사람들이 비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베 총리, 정신 팍 차리고 소년 시절에 꿈 많았던 청년 시절로 돌아가 보십시오. 법학부 정치학과 시절에 본인이 열망했던 좋은 정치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선조들이 저질렀던 아베 총리의 아버지, 할아버지, 그들이 저질렀던 주변국, 특히 한국에 대해서 저질렀던 그 무수한 만행들, 수많은 독립지사들을 처형하고 그것도 잔인하게 처형했습니다. 그들은 당시의 고종 황제의 민비, 대한민국의 왕비 아니었겠습니까?
무수하게 도륙하고 처참한 죽음을 맞게 했습니다. 그랬으니 일반인은 오죽했겠습니까? 무수한 독립투쟁을 부르짖었던 많은 사람들이 처참하게 일본군의 총칼 아래 사라져갔습니다. 어린 소녀 유관순은 서대문 형무소에서 비명에 사라져야 했습니다. 아베 총리, 정신 차리십시오. 인간이 할 짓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옆에 있는 정말로 진정한 우방이 될 수 있는 대한민국과 손잡고 나가기 위해서는 과거에 대해서 참담하게 스스로 반성해야 합니다. 저는 아베 총리에게 그 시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우리 이육사 시인의 광야라는 시입니다. 이육사 시인은 독립운동 단체에서 활약했었고요. 1904년에 태어나서 아름다운 날, 깨끗하고 정의로운 날, 그런 날을 꿈꾸면서 본인은 죽음을 맞았습니다. 광야라는 시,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낭송해드리겠습니다. 광야 이육사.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 다구는 소리 들렸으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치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지금 눈 내리고 매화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본명이 이원록 시인입니다. 그런데 이름을 이육사로 바꿨습니다. 바로 본인의 교도소에서 수형번호가 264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죽어도 대한독립을 쟁취하겠다. 일본의 야망에 맞서겠다고 했던 그 이육사 시인의 그 마음을 과연 기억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육사 시인의 이 마음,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을 기다렸습니다. 일본에도 그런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을 겁니다. 대한민국에도 있습니다. 함께 아시아의 평화를 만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의 사자성어, 여러분께 들려드릴 사자성어로 광명정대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아실 겁니다. 빛광자, 밝을 명자, 바를 정자, 큰 대자입니다. 광명정대. 말이나 행실이 떳떳하고 정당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베 총리, 광명정대한 세상으로 나오십시오. 아베 총리가 이렇게 과거의 어둠 속에서 자신들의 부친과 할아버지와 그 선조들이 저질렀던 무수한 만행을 감추려고 하지 말고 광명정대하고 밝은 세상에 내놓으십시오. 그러면 아베 총리도 존경받는 정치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모습 그대로 가면 약간의 힘과 세력은 얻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역사 속에서 부끄럽고 야만의 세상으로 돌아가는 그런 부끄러운 일본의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 기록이 될 겁니다. 아니, 정말로 못된 정치인으로 기록이 될 겁니다. 아베 총리, 밝고 당당한 세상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독립선언문, 우리 3.1절 1919년 100년 전에 우리 선조들이 했던 독립선언문 뒷부분을 좀 낭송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얼마나 자랑스럽고 따뜻한지 한번 들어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후반부입니다. 독립선언문. 아, 신천지가 눈앞에 펼쳐지도다. 힘의 시대가 가고 도의의 시대가 오도다. 지나온 세기에 갈고 닦아 키우고 기른 인도의 정신이 바야흐로 새 문명에 밝아오는 빛을 인류의 역사에 쏘아 비추기 시작하도다. 새 봄이 온 누리에 찾아들어 만물의 소생을 재촉하는도다. 얼어붙은 얼음과 찬눈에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는 것이 저 한때의 형세라 하면 화창한 봄바람과 따뜻한 햇볕에 원기와 혈맥을 떨쳐 피는 것은 이 한때의 형세이니 하늘과 땅에 새 기운이 되돌아오는 때를 맞고 세계 변화의 물결을 탄 우리는 아무 머뭇거릴 것 없으며 아무 거리낄 것도 없다. 우리의 본디부터 지녀온 자유권을 지켜 풍성한 삶의 즐거움을 실컷 누릴 것이며 우리의 풍부한 독창력을 발휘하여 봄기운 가득한 온누리에 민족의 정화를 맺게 할 것이다. 우리가 이에 떨쳐 일어나도다. 양심이 우리와 함께 있으며 진리가 우리와 더불어 날아가는도다. 남녀노소 없이 음침한 옛집에서 힘차게 뛰어나와 삼라만상과 더불어 즐거운 부활을 이루어내게 되도다. 천만세 조상들의 넋이 은밀히 우리를 지키며 전 세계의 움직임이 우리를 밖에서 보호하나니 시작이 곧 성공이라. 다만 저 앞에 빛이 힘차게 나아갈 따름이로다. 우리 독립선언문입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멋지고 장쾌합니까? 일본도 마찬가지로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음침한 세계 과거로부터 나오자고 했습니다. 아베 총리, 음침한 일본의 역사에서 나오십시오. 과거사 반성하고 눈물 흘리면서 사죄하면 대한민국 국민들, 아시아 많은 시민들, 세계인들이 일본 용서해 줄 겁니다. 독일처럼 정말로 눈물로 과거의 죄값에 대해서 눈물 흘리고 사죄한다면 전 세계는 받아주는 모습 받지 않습니까? 아베 총리 이대로 가면 과거를 부인한 나치 전범처럼 됩니다. 역사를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 역사를 돌아보기 바랍니다. 아베 총리가 일본 국민들과 함께 극우 세력들, 국수주의 민족주의자들에게 설득하고 또 함께 공감을 얻어서 일본이 정말로 자유민주의 세계, 정정당당하고 이웃과 함께 우호적으로 세상을 만들어 나갈 때 일본은 세계 속의 좋은 나라가 될 겁니다.
아베 총리가 저 하늘의 별을 보면서 윤동주 시인의 별을 핸다는 그 마음으로 아베 총리가 가슴속에 진정한 반성과 참회의 마음을 담을 때 일본은 떳떳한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일본은 과거사를 부정하고 자신들의 야만의 세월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려는 비참한 그런 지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 한국과 친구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일본의 미래가 열립니다. 아베 총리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아베 총리, 꼭 마음을 담아서 반성과 참회의 마음으로 아시아인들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PS 추신, 아베 총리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오늘의 주제, 아베 총리, 역사를 두려워하라, 역사를 직시하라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